순효님이 유치환님의 뜨거운 노래 땅에 묻는다를 낭송해 주시겠습니다. 네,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뜨거운 노래는 땅에 묻는다. 유치환. 고독은 욕되지 않으다. 견디는 이의 값진 영화. 겨울의 숲으로 온 그렇게 요좋던 빛깔도 슬리던 몸짓들도 깡그리 거두어간 기술사의 모자. 항상한 공허만이 먼 한천 끝까지 있다 있어 차라리 마음 고독한 자의 거닐기에 좋아라. 진실로 참되고 옳으며 쥐부지고 수부야한 이 계절엔 나의 뜨거운 노래는 여기 온 땅에 깊이 묻으리. 아, 나의 이름은 나의 노래 목숨보다 귀하고 높은 것. 마침내 비굴한 목숨은 눈을 내리고 땅바닥에 무쇠연자를 돌릴지라도 나의 노래는 비도를 치레하기에 아끼지는 않으리라. 들어보라. 이 거짓의 거리에서 숨결 쳐오는 묵구호와 빈 찬양의 허탄 울림을 모두가 영혼을 팔아 애법을 잊고 소리맞춰 목청 뽑을지라도 여기 진실은 고독히 뜨거운 노래는 땅에 묻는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